자, 여러분 우리 시립대학교 예시문항으로 나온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빈칸 문제가 많은 걸 보면 예시문항으로 포인트가 빈칸이죠. 그래서 단문 논리, 장문 논리 뭐 다양하게 빈칸을 낼 것 같아요. 만약 그렇게 나온다면 한양대학교랑 좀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예시문항에 문법이 하나도 없는 걸 보면 문법을 많이 안 내려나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 그래서 빈칸 문제 푸는 방법 위주로 철저하게 좀 대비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한양대학교 기출을 한번 쭉 분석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그렇게 좀 참고해 주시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가기에 적절한 단어를 고르는 문제는요. 둘 중 하나가 무조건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둘 중 하나 어디에다가 중심을 둘지만 확실하게 정하시면 돼요. 저는 이 두 문장 중에 저는 이 두 번째 문장에 중심을 둘 겁니다. 제가 이 두 번째 문장에 중심을 두는 이유는 이렇게 인명사랑 주절이 같은 말인데 이 주절 부분에 얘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One direction과 return movement 둘의 움직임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의 움직임은 돌아오는 움직임에 의해서 균형이 맞춰지게 된다. 여기도 움직임에 관한 얘기고요. 한 방향과 다른 움직임의 관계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는 거고, 자, 그래서 여기는 서로 간의 관계에 관한 얘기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서로 간의 관계에 대한 얘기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얘가 됩니다. 물론 이렇게 확인하고 상태로 첫 번째 문장을 보면 그들이 우리한테 해주는 거, 우리가 그들한테 해주는 거, 그들이 우리한테 해주는 거, 우리가 그들에게 해주는 거, 서로가 서로의 관계가 있다. reciprocal이 들어가야 딱이에요. 그래서 이 두 소재 간의 관계를 기억하면 되는 게 첫 번째 문제가 되겠고, 자, 두 번째 문제. 제 생각에 시립대 빈칸 문제는 여러분 일단 주제를 고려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주제 넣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step family에 생기는 결과를 찾으면 됩니다. Step family한테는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는지. 자, 그러면 여기 for example 부분에 그 결과 부분에 써 있는 얘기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인물 집단을 후치 수식해주는 표현, 이런 아이들에게 생기는 결과가 얘가 되는 겁니다. 즉, 이게 그러면 step family가 되는 거고, step family를 가진 아이들에게 생기는 결과가 뭐냐면 바로 옷, 뭐 이런 장난감 같은 것을 요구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여러 가지 옷, 장난감 같은 것을 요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 요구에 대한 얘기가 그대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옷이나 장난감 같은 거를 요구하고 원한다 같은 얘기가 여기 결과 자리에 써 있는 이 얘기가 그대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인물 집단을 후치수식해 주는 게 원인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결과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소비에 대한 요구, 필요 보이시죠? 정답은 이 번이에요. 나머지는 그런 표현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음 이 앞에 부분에서 찾으려고 해도 다 이런 얘기들, 다 새로운 걸 사고 돈을 쓰고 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다 이런 말들과 연결이 되는 친구예요. 그래서 이 말들이 들어간다고 생각해도 정답은 이 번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숭실대학교 문제를 풀 땐 주제 찾겠다라는 생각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르겠다 싶으면 주제를 찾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연결사 문제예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특이한 연결사들이 많이 보여요. 자, 근데 여러분, 만약에 특이한 연결사에 대한 판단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죠. 우린 그럴 때 항상 중심을요, 우리가 외우고 많이 배웠던 연결사로 답을 찍겠다는 생각이 항상 먼저가 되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 중에 모르겠으면 얘 찍으면 돼요. 우리가 배웠던 게 accordingly니까 항상 찍을 때는 내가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보고 선생님이랑 많이 공부했던 연결사를 찍는 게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소재 내용도 이게 어떻게 소재가 되는 거냐? 여기도 추론 얘기고 여기도 추론 얘기예요. 추론이 어떤지에 대해서 볼 때는요. 여러분들 어디가 보이셔야 되냐? 이 not을 가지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보이면 돼요. 이 평서문을 가지고 이 두 문장의 관계를 이해하면 되거든요. 이 추론이라는 것은 또한 어디에 있냐면 인식에 있대요. 여러분, 여기도 추론의 예시는 바로 이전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만들어내는 거, 인식을 가지고 기대치를 만들어내는 거, 이 앞부분 얘기도 추론이라는 거, 인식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죠. 여기도 추론이라는 거 인식에 있다라고 돼 있죠. 소재 같고 내용 같은 친구기 때문에 accordingly가 맞는 거예요. 소재도 같고 내용도 같기 때문에 accordingly가 맞는 거다. 그래서 그 연결사가 들어간 문장에 있는 부정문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그 모르겠으면 그 다음 문장의 평서문으로 확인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를 볼 수 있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고, 자, 설명은 드릴게요. Simultaneously, 동시에라는 뜻이죠. 딱 봐도 어떤 표현 같으시죠? At the same time 같으시죠?
얘도 동시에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두 가지예요. A 때문에 B가 된다. 동시에 B 때문에 A가 된다. 또는 A 때문에 B가 된다. 게다가 같은 역할, 동시에 A 때문에 C가 된다. 또는 C 때문에 B가 된다. 원인 같고 결과 다르거나 원인 다르고 결과 같거나 요 게다가 패턴으로 나오는 게 동시에라는 친구라는 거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적절하게라는 친구죠. 적절하게라는 친구는요, 어떤 게 되는 거냐면 여기 문제점 같은 애가 나오면 돼요. 무엇인가가 필요하다. 그리고 적절하게 뒤에 솔루션 같은 친구가 나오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판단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점과 해결책이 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얘 가시면 돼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뭔가 필요하다. 그리고 뭔가를 적절하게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proportionately 비례해서란 뜻이거든요. 그럼 비례해서라는 뜻은 어떻게 나오면 되는 거냐? 여러분, 올라갈 때 올라가고 내려갈 때 내려간다가 되면 돼요. 그거와 비례해서기 때문에 올라갈 때 뭔가가 좋아 증가하고 그럼 증가하고 감소하고 감소하고가 나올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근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헷갈리면 제일 아는 걸로 가세요. 그래서 연결사의 기본, 제가 그 한쪽짜리 프린트를 드린 그 연결사가요, 가장 많이 답으로 활용되는 그 연결사의 종류와 패턴이니까요. 그거 꼭 머릿속에 암기해 두신 상태로 모르겠으면 그것들 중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도 얼토당토 않는 연결사들로 써 있으면요. 자, 요 정도가 제가 예시 문제에서 정리해 드릴 수 있는 친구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배웠던 패턴이에요, 사실. 네, 이런 얘기를 이 문제를 보면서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빈칸 문제 풀 때 항상 강조했던 것들이니까 다시 한번 잘 보시면서 포인트 잡아두시고 어, 한양대 같은 최상위권 대학교 빈칸 문제 포인트들로 복습해 두시면 시립대학교 준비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 저도 마지막까지 힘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